정통 트로트 가수 진해성과 강문경, 2025 한일가왕전에서 역사를 쓸 수 있을까? 치열한 대결이 기다리고 있다. 2025 한일가왕전이 초반부터 뜨거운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전작의 성공에 힘입어 큰 기대를 모았던 이번 프로그램은 아쉽게도 시청률이 절반 수준으로 하락하며 위기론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동시간대 경쟁 프로그램과 비교해 여전히 높은 시청률을 유지하고 있지만 참가자들의 무대 구성과 장르 불균형에 대한 시청자들의 불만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팀이 J-팝과 댄스 음악으로 무대를 압도하는 반면 한국 팀은 정통 트로트를 고수하며 대결에서 밀리는 양상을 보이자 시청자들의 실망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시청자들의 이목은 두 명의 정통 트로트 가수 진해성과 강문경에게 쏠리고 있습니다. 한국 전통 음악의 정수를 지키는 이들의 활약은 한국 팀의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는 핵심적인 열쇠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이들의 무대는 트로트에 국한되어 있어 J-팝과 현대적인 댄스 음악에 익숙한 일본 참가자들과의 대결에서 불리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장르의 충돌, 트로트 vs J-팝. 2025 한일가왕전은 시작부터 한국팀과 일본팀의 극명한 음악적 차이를 드러냈습니다. 일본 참가자들은 대부분 빠르고 화려한 퍼포먼스를 동반한 J-팝과 댄스곡을 선택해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반면 한국팀은 정통 트로트의 깊고 서정적인 감성을 전달하려 했으나 국제 무대에서는 그 무게감이 대중적이지 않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이는 결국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떨어뜨리고 양팀 간의 점수 격차를 벌리는 원인이 됐습니다. 특히 진해성은 뛰어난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에도 불구하고 연달아 패배의 고배를 마셨습니다. 사장카노야도를 부른 그의 무대는 호평을 받았지만 타케나카 유다이의 팝 무대에 30대 17이라는 압도적인 점수차로 패배하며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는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정통 트로트와 현대적인 팝음악이라는 장르 차이가 낳은 결과로 해석됩니다. 진해성과 강문경, 이제 변화가 필요하다. 진해성은 이미 과거 복면가왕에서 발라드곡 나비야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장르를 넘나드는 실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이 무대는 당시 온라인에서 큰 화제를 모았고 진해성이 트로트가 아닌 다른 장르에 도전한다면 충분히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기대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팬들은 그가 이번 한일가왕전에서도 트로트를 넘어 새로운 장르의 도전의 분위기를 바꿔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강문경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중앙대학교 국악과 출신으로 전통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내공을 자랑하는 그는 매번 진중하고 단단한 무대를 선보여 왔습니다. 그러나 그의 무대가 당신은 누구세요? 오라버니 등 트로트 일변도로 구성되면서 시청자들은 그가 만약 트로트가 아닌 다른 장르를 부른다면 어떤 모습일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그가 발라드나 대중가요를 부르는 모습이 공개된 적이 없기에 만약 그가 파격적인 장르 변화를 시도한다면 그 파급력은 상상 이상일 것입니다. 살아남기 위한 전략적 선택. 2025 한일가왕전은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 한국 트로트가 국제 무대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시험대입니다. 연이은 패배 속에서 시청자들은 정통 트로트를 고수하는 전략이 과연 옳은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 역시 국제 무대에서는 유연성이 필수적이며 이는 생존을 위한 전략이라고 조언합니다. 진해성과 강문경에게는 이제 선택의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그들은 정통 트로트의 자존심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과감한 장르 변화를 통해 위기에 빠진 한국팀을 구할 것인가 하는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이들의 선택은 앞으로 남은 방송의 향방을 결정짓는 것은 물론 한국 트로트의 미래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의 기대가 집중된 지금, 과연 진해성과 강문경이 새로운 장르의 도전의 역사를 쓸 수 있을까요? 아니면 자신의 정체성을 지키며 묵묵히 정통 트로트의 길을 걸어갈까요? 그들의 용기와 결단에 따라 2025 한일가왕전의 최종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무대에서 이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변화를 넘어선 트로트의 재탄생, 그 가능성을 묻다. 2025 한일가왕전의 초반 부진은 한국 트로트계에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트로트는 세계 무대에서 통할 수 있는가? 라는 근본적인 물음입니다. 트로트가 가진 고유의 정서와 깊은 감정선은 한국인에게는 큰 울림을 주지만 다른 문화권의 시청자들에게는 다소 낯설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특히 빠르고 화려한 제이팝과 댄스 음악에 익숙한 젊은 세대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진해성과 강문경의 도전은 단순한 개인의 승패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실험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들이 발라드나 팝 등 다른 장르를 성공적으로 소화해낸다면 이는 트로트가 가진 별표 별표 확장성 별표 별표를 증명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트로트 가수가 특정 장르에만 갇혀있는 것이 아니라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가진 별표 별표 보컬리스트 별표 별표로서의 잠재력을 세상에 알릴 수 있는 기회인 셈입니다. 이는 비단 한일가왕전이라는 프로그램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최근 몇 년간 K트로트는 젊은 가수들의 유입과 함께 다양한 시도를 거듭하며 새로운 활력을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올드하다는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내지는 못했습니다. 진해성과 강문경이 보여줄 전략적 변신은 이러한 트로트의 고정관념을 깨고 젊은 세대와 글로벌 팬들에게 트로트가 시대에 뒤떨어진 음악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을 품은 매력적인 장르임을 각인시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진해성, 나비야가 새로운 날개가 되다. 진해성에게는 이미 성공적인 변화의 선례가 있습니다. 복면가왕에서 선보였던 나비야 무대는 그의 숨겨진 잠재력을 유감없이 보여주었습니다. 트로트의 꺾기 창법을 잠시 내려놓고 감미롭고 애절한 발라드 보컬을 선보였을 때 많은 시청자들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당시 무대는 진해성이라는 가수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제 한일가왕전이라는 더 큰 무대에서 그는 이 경험을 다시 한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미 검증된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력에 더해 발라드나 팝 등 대중적인 장르를 접목시킨다면 일본 참가자들의 퍼포먼스와도 충분히 경쟁할 수 있는 무기를 갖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점수를 만회하는 것을 넘어 한국 팀의 사기를 끌어올리고 프로그램의 흥행을 다시 불붙일 수 있는 핵심적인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강문경, 히든카드의 폭발력. 반면 강문경은 미지의 영역에 있습니다. 아직까지 그가 트로트가 아닌 다른 장르에 도전한 무대는 공식적으로 공개된 바가 없습니다. 바로 이 점이 팬들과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폭발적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전통 국악을 전공한 그의 깊은 내공과 진중한 감성은 어떤 장르와 만나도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준비된 그릇과 같습니다. 만약 그가 기존의 틀을 깨고 예상치 못한 장르의 곡을 선택한다면 그 충격과 감동은 배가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그의 묵직한 보컬로 부르는 발라드나 국악적 요소를 가미한 팝 음악은 기존의 트로트 팬들은 물론 새로운 시청자층까지 사로잡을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강문경은 현재의 부진을 일거에 뒤집을 수 있는 한국 팀의 별표 별표 비밀 병기 별표 별표이자 한일가왕전의 흥미로운 스토리를 완성시킬 히든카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K트로트의 글로벌 진출, 새로운 시대를 열다. 이번 한일가왕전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이는 K-팝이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지금 K트로트의 글로벌 진출 가능성을 시험하는 중요한 무대입니다. 진해성과 강문경의 용기 있는 도전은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고 국경을 초월한 음악적 교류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줄 것입니다. 이들의 활약을 통해 트로트가 더 이상 한국인만의 음악이 아니라 전 세계인의 마음을 울리는 글로벌 음악으로 발돋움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과연 진해성과 강문경은 팬들의 기대를 짊어지고 과감한 선택을 할까요? 그들의 용기와 결단이 2025 한일가왕전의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을지 우리는 앞으로의 무대를 더욱 흥미진진하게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정통 트로트의 한계인가, 재발견의 기회인가? 2025 한일가왕전의 초반전은 한국팀에게는 혹독한 시련의 연속이었습니다. 진성, 강문경 두 명의 정통 트로트 가수가 연달아 일본 팀의 J-팝, 댄스 무대에 밀리며 패배의 쓴잔을 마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실력의 우열을 떠나 장르와 무대 구성의 차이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한국의 트로트가 가진 깊은 감성과 서정성은 국내 팬들에게는 큰 울림을 주지만 역동적이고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호하는 국제 무대와 젊은 시청자층에게는 다소 밋밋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이 명확히 드러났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시청자들과 전문가들은 진성과 강문경에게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실력에 대한 의심은 없지만 같은 방식으로 계속 나간다면 승리하기 어렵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특히 진성에게는 과거 복면가왕에서 보여줬던 발라드 무대 나비야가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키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당시 그는 트로트 가수의 이미지를 벗고 애절한 발라드 감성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 경험은 단순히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그가 장르를 넘나드는 보컬리스트로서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한 사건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잠재력을 다시 한번 꺼내 보일 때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편 강문경은 진성과는 다른 의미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중앙대학교 국학과 출신으로 전통 음악의 깊은 내공을 자랑하는 정통 트로트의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그의 무대는 한치의 흔들림 없이 진중하고 감정의 깊이가 남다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그의 무대는 철저히 트로트라는 장르에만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만약 그가 트로트가 아닌 발라드나 현대적인 팝을 부르는 순간은 그 어떤 무대보다도 큰 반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팬들은 아직 한 번도 보지 못한 그의 숨겨진 카드에 대한 기대감을 품고 있습니다. 그에게는 안정적인 실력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반전으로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수 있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변화는 위험인가, 새로운 기회인가? 진성과 강문경의 선택은 단순한 개인의 무대 전략을 넘어섭니다. 이는 곧 한국팀 전체의 분위기를 반전시키고 나아가 트로트라는 장르가 국제 무대에서 어떻게 생존하고 발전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질문에 답하는 행위입니다. 만약 그들이 과감하게 장르를 바꿔 발라드나 현대적인 편곡의 곡을 선보인다면 이는 단순한 무대를 넘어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선언하는 상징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변화에는 위험도 따릅니다. 일부 전통 트로트 팬들은 그들의 정체성이 흔들리는 것에 대해 아쉬움을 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위기에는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지 못하면 트로트라는 장르는 국제적인 무대에서 고립될 수 있다는 것이 냉정한 현실입니다. 진성과 강문경은 자신들의 경험과 잠재력을 총동원하여 이 위기를 돌파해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안게 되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자신의 색깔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변화를 두려워하는 것은 더 큰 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현대 음악 시장은 장르의 경계가 점점 허물어지고 있으며 다양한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는 아티스트가 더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진성과 강문경은 이러한 시대적 흐름을 읽고 과감한 결단을 내릴 때입니다. 그들의 다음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한국 트로트의 운명을 좌우할 수도 있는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과연 그들은 정통 트로트의 자존심을 지키면서도 변화를 통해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까요? 아니면 모두의 예상을 깨고 새로운 장르로 돌파구를 찾아낼까요? 이 두 사람의 선택이 2025 한일가왕전의 남은 여정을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연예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성과 강문경이 과연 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 한국팀에게 값진 승리를 안겨줄 수 있을지 앞으로 펼쳐질 치열한 무대들을 함께 응원하고 지켜봐 주세요. 변화와 도전의 기로에 선 진해성, 그리고 강문경. 2025 한일가왕전의 중반부를 지나 후반전으로 접어들면서 한국팀의 상황은 더욱 긴박해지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패배와 아쉬운 무대가 반복되면서 시청자들의 불안감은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특히 정통 트로트를 고집하며 연이은 고배를 마신 진해성과 강문경에게는 더욱 무거운 책임감이 주어졌습니다. 이제 그들은 단순한 개인의 승리를 넘어 한국팀 전체의 분위기를 반전시킬 키플레이어로서의 역할을 기대받고 있습니다. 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기 위한 그들의 과감한 선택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진해성의 선택, 익숙함에서 벗어난 새로운 감동을 향해. 진해성은 이미 과거 복면가왕에서의 경험을 통해 자신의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증명한 바 있습니다. 당시 그가 부른 발라드곡 나비야는 진정성과 감정 표현이 돋보이는 무대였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틀을 벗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하며 트로트 가수라는 수식어를 넘어 진정한 보컬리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그의 팬들에게는 이미 익숙한 능력이며 이번 한일가왕전에서 그가 꺼내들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히든카드 중 하나입니다. 일본의 댄스와 J-팝에 맞서기 위해 그가 발라드나 현대적인 편곡의 대중가요를 선택한다면 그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정통 트로트의 진중함과 깊은 감성을 현대적인 멜로디에 녹여낼 수 있는 그의 능력은 일본 참가자들이 가진 강점과는 또 다른 형태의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강문경의 잠재력, 비장의 카드가 될 것인가?
중앙대학교 국악과 출신이라는 강문경의 독특한 이력은 오히려 그가 가진 가장 큰 무기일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그는 당신은 누구세요? 오라버니 등 정통 트로트에만 집중하며 정통성을 지켜왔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 점이 그가 한 번도 시도하지 않은 새로운 장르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가 트로트가 아닌 발라드, 심지어 팝 장르에 도전한다면 그 파장은 예상 밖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전통 음악을 기반으로 한 단단한 발성과 깊은 감정 표현은 어떤 장르에서도 빛을 발할 것입니다. 그의 변화는 단순한 무대 선택을 넘어 한일가왕전이라는 프로그램 자체에 신선한 충격을 던져줄 수 있는 비장의 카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의 무대가 정적인 트로트에서 벗어나 역동적인 퍼포먼스와 함께 현대적인 음악을 선보이는 순간, 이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하나의 스토리이자 상징이 될 것입니다. 전략적 변화의 필요성과 팬들의 기대. 현재 한일가왕전의 상황은 단순한 실력 경쟁을 넘어 전략의 싸움이 되었습니다. 한국팀이 정통 트로트를 고수하는 동안 일본팀은 현대적이고 대중적인 음악으로 시청자들의 이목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한국팀이 계속해서 같은 전략을 유지한다면 시청률과 화제성 모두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이 진해성과 강문경에게 변화를 요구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실력은 충분히 증명되었으니 이제는 과감한 도전으로 판을 뒤집어달라는 바람을 품고 있습니다. 변화에는 항상 위험이 따르지만 그 위험을 감수하지 않고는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없습니다. 2025 한일가왕전의 남은 이야기. 이제 2025 한일가왕전은 그 어느 때보다 흥미로운 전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진해성과 강문경, 두 명의 정통 트로트 가수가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에 따라 남은 경연의 향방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그들의 선택은 개인의 승리를 넘어 한국팀의 명예와 트로트라는 장르의 미래를 결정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과연 그들은 정통성의 틀을 깨고 새로운 가능성을 증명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자신들의 음악적 신념을 지키며 마지막까지 정면 승부를 택할까요? 모든 시선이 그들의 다음 무대에 집중되고 있습니다.